그러네요. 금연28일째 되는 날 아침 출근길입니다. 예. 참 세월이 무상합니다. 불과 얼마 며칠 전까지만 해도 백수로 지냈는데 또 출근을 하게 됐네요. 뭐 이거 임시로 뭐 출근하는 건데요. 임시직입니다. 임시직. 실버직, 임시직. 예. 어쨌거나 이제 이틀만 더 하면 금년 30일로 예, 접어들게 되겠습니다. 예. 참 대망의 금년 한 달이 다가오네요. 예. 몸의 변화를 보면 일단은 기분은 up됐습니다. 왜냐하면 이 금연을 내가 일단은 한 달을 이뤄냈다는 그 성취감, 보람, 자부심, 예, 그리고 몸의 컨디션이요. 일단은 옷마다 나는 그 담배 냄새 <clears throat> 그게 사라졌고 머리카락에서도 사라졌습니다. 예, 그래서 몸에서는 100% 빠져나간 것 같은 느낌은 아니고요. 다른 일반 장기 속에 있는 거는 <clears throat> 지금도 가래가 조금씩 나와요. 다 빠져나온 것은 아니고 아직까지는 잔재해가지고 니코틴은 뇌를 혼탁하게 했던 거 이런 것들, 그런 것들은 아직도 남아있는 것 같고, 참 내가 더 빨리 이렇게 확실한, 왜, 2년 전에, 3년 전에, 2년 전에도 유튜브 하면서 금연 영상을 찍을 그런 생각을 못 했어요. 그런 거 생각하면 지금 참 후회스럽습니다. 왜 또 빨리 시작 못 했을까? 그런 후회가 오고요. 좀 더 빨리, 그리고 여러분들 오늘이라도 진짜 담배 현재 피우고 계신다면 남성분 여성분 할 것 없이요, 빨리 시작하십시오. 시작해가지고 또 실패하면 돼. 그런데 금연을 못 하시는 분의 특징이 뭐냐면요, 시작도 안 한다는 거죠. 예, 그런 사람 특별히 그래서 시작도 안 합니다. 예, 뭐 옛날 같으면 칼싸움 못하는 사람의 특징은 뭡니까? 칼싸움을 하려고도 하지 않고 연습도 안 한다는 거죠. 그러니까 뭐 칼싸움 못 할 수밖에요. 공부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. 시도조차도 안 하는 학생은 늘 영어 수학 뭐 그냥 연필 굴리기로 우리 학교 다닐 때. <laughs> 저는 어디에 해당될까요? 예, 저도 네, 꼭 말 안 해도 알겠지요. 예, 그렇습니다. 예, 이제 도착했네요. 예, 여러분 오늘 행복하시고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 평안하십시오.